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 집에 있는 정야를 한번 분갈이 해주겠습니다. 이웃님께서 얼마 전에 요즘 폭염인데 이럴 때 분갈이 해줘도 되나요? 이렇게 댓글을 남기셨어요. 그래서 한겨울이나 여름에는 안 해주는 게 좋다고 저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도 여름인데도 분갈이 한동안 해줬었잖아요. 근데 오늘은 제가 분갈이 해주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알아본 결과 분갈이 해줘도 큰 해는 없는데 주의할 점이 있대요. 뭐냐면은 어, 심는 흙, 이 흙이 젖어 있으면 안 되고요. 말라 있어야 되고, 심어준 다음에는 분갈이 한 후에 이틀 정도 그늘에 말려준 다음에 밝은 그늘에서 관리해주고, 그 다음에 서서히 햇빛을 보여주면 상관이 없다고 해요. 그리고 이제 물주기는 이 주 후, 이 주 후 이상 있다가, 얘가 목마르면 물을 주라고 하잖아요. 일주일 후 정도 생각을 하잖아요, 보통. 근데 한여름에는 최, 최소한 이 주 이후, 이 주 전에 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죽는다고 해요. 여름에 이게 분갈이하고 일주일, 그러니까 이 주 전에 물을 주면, 내가 횡설수설 하는데요. 그리고 그것만 잘 지켜주고 하면, 어, 여름에 분갈이 해도 무방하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해주고 싶으신 분들은 그거를 잘 지켜주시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거 정야, 정야는 웃자라는 게 엄청 심한 거래요. 그래서 이건 물소리만 들어도 웃자라는 거래요. 그 정도로 웃자라기가 엄청 심한 정야인데요. 우리 집에 와서 조금 또 웃자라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얘 좀 이렇게 지금 포트에서 꺼내면서 좀 떨어졌는데요. 세 개나 이 자구가 떨어졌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옆에다 심어줄게요. 말 이렇게 좀 꼬독꼬독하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가, 과연 이게 코코넛 화분에 잘 클까? 그동안 바위솔만 심어줬잖아요. 그래서 얘가 웃자라기에 너무 잘 자란다고 그래, 너무 웃자란다고 그래서 요거는 좀 밖에, 밖에다 한번 난간에 서서히 좀 적응을 시켜가지고 밖에 좀 내놔볼까 합니다. 그러면 짱짱하게 얘도 좀 잘 크겠죠?
좀 덮어주고요. 물 준 지가 꽤 됐는데도 조금만 닿으면은 잎이 떨어지네요. 이렇게 해서 얘도 잘 관리해서 키워보겠습니다. 아이고, 그러니까는 한, 한여름 한겨울이라도 조심해서 요거 흙을 잘 마른 거를 마른 상태에서 심고, 제, 그러니까 이 워낙 웃자람이 심하다 그래서 얘는 마사토, 씻어 말린 마사토 팔 대 배양토 이를 섞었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 마사토가 영향이 없기 때문에 웃자람이 거의 그래도 덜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도 한번 자구 좀 잘 늘리면서 키워보고 싶네요. 정야죠. 조그만 거 천냥짜리 사다가 한번 해봤는데 얘는 이천냥 준 것 같아요, 저번에. 그래서 얘는 자구가 조금 있고 조금 큰데요. 그 전에 막 조그만 거 천원짜리 갖다 하니까 계속 웃자라면서 안 이쁘더라고요. 제가 해보니까 저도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서서히 난간에 매달아 놔 보겠습니다. 바위설은 덕분에 그래도 다행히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화분이 이렇게 됐네요. 그래서 잘 키워보겠습니다. 잘 크는 모습 나중에 기회 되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더워요. 건강 조심하시고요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세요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